안녕하세요. 학교전담경찰관 이한욱 경장입니다. 이번 예방교육의 주제는 성폭력입니다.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성폭력의 의미와 일상생활에서 발생하기 쉬운 성폭력, 성폭력의 문제점과 처벌, 마지막으로 발생하였을 경우 대처 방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폭력이란 성을 매개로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이루어지는 모든 행위를 의미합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성적인 말이나 행동 때문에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아파지는 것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성폭력에 있어서 피해자의 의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데도 성적인 말이나 행동을 하는 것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성적인 말이나 행동에는 성적인 농담뿐만 아니라 친구에 대한 외모 비하 또는 외모 평가도 있을 수 있으며, 장난이라는 이유로 친구의 엉덩이를 만진다든지 야한 사진을 억지로 보여준다든지 하는 것도 상대방에게 불쾌감과 거부감을 줄 수 있습니다. 성폭력은 신체적인 손상처럼 눈에 보이는 것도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적인 고통이 수반됩니다. 가해 행위로 인해 학교를 가기 싫다던가 친구의 옆을 지나가기만 해도 무섭다라는 감정이 드는 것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학생 간의 성폭력 건수는 매년 증가 추세입니다. 성폭력 피해 유형 중에 성희롱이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성희롱의 원인 중 칠십 퍼센트는 같은 학교의 같은 학년 친구로부터 발생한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초성은 최근 청소년들에게 증가하고 있는 새로운 성폭력의 유형입니다. 지인 능욕이라는 말을 들어본 친구도 있고 처음 듣는 친구도 있을 겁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내 지인의 얼굴, 몸통 등의 신체 일부를 다른 사람의 사진과 합성시켜 야한 사진 또는 우스꽝스러운 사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자신이 성적 만족을 위해 합성 사진을 만들거나 타인에게 제작을 의뢰하여 유포하는 행위 등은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다른 사람의 성적 수치심을 느끼도록 만드는 행동은 동성 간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남학생들끼리 장난으로 바지를 내리는 행동, 여학생들끼리 장난으로 치마를 들추는 행동이 상대방이 원치 않는다면 추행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야한 사진, 영상, 메시지를 다른 친구에게 전송하는 것만으로도 사이버 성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사진을 받음으로써 친구가 불쾌하거나 성적 수치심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생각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호기심에 야한 동영상을 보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저장하여 가지고 있지 않고 스트리밍으로 보기만 한 경우에도 해당이 되는데, 개정된 법률에서는 불법 촬영물을 소지, 구입, 저장은 물론이고 시청한 사람도 처벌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단순 장난이라고 생각해 무심코 저지른 행동이 피해자에게는 불안감 또는 우울감으로 다가올 수 있고 극단적으로 자살 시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알고 막지 않는다면 누구든지 피해자 또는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성폭력 가해 학생에게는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가해 학생들은 자신이 행하는 범죄 행위가 피해 학생에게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나는 그렇게 하려는 의도가 아니었다 라는 변명을 하고 학교나 경찰에 이 사실이 알려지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성별에 대한 잘못된 인식입니다. 남자들끼리 이 정도 야한 농담은 다 한다. 여자가 조심하지 않는 거다. 라는 생각은 내가 성폭력 가해자 또는 피해자가 되어서도 스스로를 진단하는데 장애물로 다가옵니다. 남성과 여성이 해야 하는 행동과 생각이 따로 있다고 판단하는 것은 이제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세요. 성폭력은 성별에 관계없이 발생할 수 있는 범죄입니다. 또래 문화의 특성상 주변 친구들의 분위기에 휩쓸리거나 놀이의 수단으로 성폭력을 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친구들끼리는 이렇게 놀아요 라며 가해를 부정하는 것부터 제가 시작한 거 아닌데요 라며 책임을 회피하는 것까지 다양하지만 범죄 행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 성폭력에 대한 처벌은 어떻게 될까요? 성범죄자가 되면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가 될 수 있고 보호조치를 받거나 약물 치료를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장기간 전자발찌를 착용하는 경우도 발생하는데 무엇보다도 나중에 여러분이 노력하여 원하는 직업을 갖고자 했을 때 성범죄자 전력이 발목을 잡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십사 세 미만의 형사 미성년자는 처벌을 받지 않는다 라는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만 십 세 이상부터 십사 세 미만의 형사 미성년자는 촉법소년이라고 하는데 촉법소년도 보호처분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보호 처분은 일 호 처분부터 십 호 장기 소년원 송치 처분까지 있으며 대상, 연령에 따라 차이가 있으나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또한 부모님과 학교에도 이 사실이 알려지게 되고 학교 폭력 문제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최근 학교 폭력 미투가 대두됨에 따라 나중에 연예인이나 유명 스포츠 스타가 되었을 때 해당 사실이 알려져 회복하기 어려운 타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성폭력 피해를 당했다면 숨기지 말고 말을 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같은 학교 같은 반 친구라는 이유로, 앞으로 계속 마주쳐야 한다는 이유로 내가 조금만 참으면 그만하겠지라는 생각은 멈춰야 합니다. 성폭력의 경우 재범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가해 학생에게는 강력하게 경고하고 필요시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등 확실하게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나한테 또는 내 친구에게 이런 피해가 발생했다면 일일칠로 신고하거나 일삼육육 여성긴급전화에 상담을 요청해 보세요. 성폭력은 숨길 수 없고 반드시 처벌받아야 마땅한 범죄입니다. 지금까지 학교전담경찰관 이한욱 경장이었습니다.